네, 안녕하세요. 6월 11일 토요일입니다. 어제 파이코인 대박이다 이렇게 올린 것이 지금 계속 지금 한 뉴스가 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리플코인 소송 문제도 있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루나 이 사태도 있고 해서 이제 굉장히 발빠르게 정비화되지 않았고 제도화되지 않았던 이 코인 시장에 이제 큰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파이코인은 파이라는 이름에도 굉장히 관심이 있었지만 저는 <clears throat> 코인을 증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사실은 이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지금 이제 미국 증권관리위원회와 미국의 상품 선물 거래위원회, 증권관리위원회는 SEC, 그 다음에 상품 선물 거래위원회는 CFTC. 그래서 지금 이게 증권이냐, 안 그러면 상품이냐, 이게 어디가 관할할 것이냐라는 이제 관할 부처 간의 이 논쟁이 있는데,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파이코인도 상품인가 증권인가 갈림길에 놓을 것인데, 답을 딱 말씀드리면 어디로 가도 파이코인은 사실 대박입니다. 튼튼하니까요. 증권이냐 상품이냐의 그 논쟁이 뭐냐면, 아무런 걱정이 없는 파이코인이 최고인데 지금 현재까지 진행되는 거로 봐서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만 증권이고 나머지는 상품이다. 상품이면은 굉장히 많은 코인이 없어질 수도 있어요. 상폐되는 거죠. 그런데 파이코인은 상품으로 가도 상관없고 증권으로 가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건희 회장이 제 영상 쭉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2008년도에 이건희 회장이 앞으로는 증권이 삼성을 이끌어 나간다. 거기서 증권이 securitization, 증권화되는 세상이에요. 토큰도 그것의 일종의 tokenization. 코인이나 토큰이나 같잖아요. 지금 NFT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그러나 근거 없이 만드는 증권은 허접한 회사 증권 아무 소용없는 거 아니에요. 우리 벤처 파동 때 경험해봤듯이 실체가 있거나 안 그러면 재단이 튼튼한 현금이 많거나 안 그러면 실체가 현재 쓰이고 있거나 이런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파이코인은 3,500만 명의 지금 사람들과 여러 개로 쓰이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얼마든지 증권도 되고 상품도 되는데, 증권이냐 상품이냐 갖고 지금 뭐 미국에서도 논쟁이 많은데, 이게 바로 코인 회사가 하고자 하는 업의 개념과 본질의 가르마를 탈 줄 알으면 잡히는 겁니다. 파이코인 앞으로 최고의 코인이 될 거고 굉장히 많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요. 지금 이제 6월 8일이니까 뭐 즉 뉴욕주 제가 어제 말씀드린 거랑 같습니다. 가상자산 이거 증권 아니라 상품이다. 그러니까 증권 지금 리플 같은 건 리플 소송이 지금 증권이냐 증권 아니냐 상품인데 이게 증권이 아니라 상품이다. 미 상원 가상자산 CFTC Commodity Futures Trading Center인가 Committee인가 CFTC 관할이지 SEC 관할 법안이 아니다 라고서 지금 법안이 그 뉴욕주 그러니까 코인 회사들은 코인의 stable coin 회사들은 미 국채로 백업을 해라 이렇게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건 이제 증권일 경우에 그렇고 상품이면은 다르게 되거든요. 그러나 이거 코인의 업의 개념과 본질이 회사마다 좀 달라요. 분명히 업의 개념이 다르기 때문에 이 가르마를 잘 타야 되는데 어떤 길로 가게 돼도 살아남는 코인이 있고 증권으로 가면 대부분 죽어버릴 것이고 상품으로 가게 되면 많이 살겠지만 많은 투자자들을 위험에 빠뜨리게 되죠. 루나처럼. 내용은 미국 상원에서 초당파 의원들이 가상자산 규제 기관을 상품선물거래위원회 CFTC로 지정하는 법안을 발표했다. 제안했다. 미국 상원에서. 7일 미국 현지 시간 신시아 루미스 공화당 상원의원과 키어스틴 질리브랜드 민주당 상원의원은 가장 책임있는 금융혁신법을 발의했다. 이 법안은 이 암호화폐, 가상자산은 증권보다 상품에 가깝다고 규정, 가상자산 산업을 규제하는 기관으로 CFTC를 지정했다. 그동안 가상자산 규제위원 주로 꼽히던 CFTC와 증권거래위원회 중 가상자산 업계가 선호하는 기관을 지정한 것이다. 업의 개념으로 보면 이건 증권이에요. 대부분은. 증권은 뭐예요? 왜 증권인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나 상품으로 가도 파이코인 같은 건 상관이 없어요. 파이코인 같은 건 상관없어요. 증권으로 가게 되면 제가 여태까지 말씀드렸던 헬륨코인, 파일코인, 파이코인 이런 거 다 좋아요. 악시아코인 좋아요. 그런 것처럼 파이코인은 일로 가도 상관이 있고 절로 가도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헬륨코인이나 파이코인을 상품으로 본다? 까다로워지는 거죠.
상품으로 보면 좀 복잡해지는 거죠. 그런 게 이제 다 있는데 그동안 SEC는 증권거래위원회는 가상자산을 증권으로 간주했다. 그래 리플 소송할 때 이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리플 측의 변호인도 이거 증권 아니다, 상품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증권으로 하게 되면 이제 가상자산 프로젝트 금융사에 준하는 기준. 우리나라 아무 데서나 돈 못 받아요. 유사금융기관, 유사금융행위 하다가는 깜빵 가요. 근데 니네는 돈 걷었잖아. 근데 물건 팔아서 지금 니네들이 물건 팔아갖고 돈을 거둔 거야? 생각을 팔아서 돈을 벌은 거야? 생각을 팔아서 돈을 벌으면 증권이고 물건을 팔아서 돈을 받으면 상품이에요. 비트코인 물건을 파는 건가요? 상품을 파는 건가요? 생각을 파는 건가요? 생각을 파는 거죠. 이더리움 생각을 파는 거기도 하고 시스템을 파는 거기도 하죠. 시스템도 생각이죠. 그렇죠? 그런 개념인데요. 게리 겐슬러 증권관리위원회 위원장은 대부분의 가상자산은 증권에 해당한다. Securitization, tokenization에 해당한다. 그러므로 기업들이 SEC 요건에 맞춰 등록하고 영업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다. 우리도 뭐 어떤 게 있으면 이게 재무부 산하냐, 뭐 통상부 부서마다 이렇게 이게 우리가 날 돈 되는 거면 다 우리가 날로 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돈 되는 것 같으면. 그러니까 증권거래위원회하고 미국의 상품선물거래위원회하고 부딪히는 것도 있죠. 이 밖에 이제 법안에 스테이블 코인 발행자에 대해서 스테이블 코인 발행량에 상당하는 자산을 구비하고 공개하도록 하고, 그런데 뉴욕주는 야 리플 니네처럼 뭐 미국의 중국의 회계 기준 다 엉망인데 중국 회계 법인에서 중국 법인인데 뭐 그게 뭐 triple A건 더블 A건 중국 법인 A급 채권이라고? 못 믿어. 미국 국채로 해. 한국 국채도 못 믿어. 지금 이럴 판인데 미국 국채로 해. 지금 이렇게 나가는 거거든요. 그렇게 갈 수밖에 없죠. 왜 그러냐면 미국 돈에 US 달러에 연동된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가상자산으로 상품과 서비스를 구매할 때 상품으로 할 때 200달러까지는 자본소득세를 면제하며 가상자산을 현금으로 전환할 때까지 소득, 이거 되면 어떻게 되죠? 200달러까지는 자본소득세 면제한다 그러면 파이코인은 대박이죠. 파이코인은 상품과 서비스 구매할 때 쓰도록 만들어진 상품 아니에요. 현재까지는. 거래당, 그것도. 거래당 200달러까지. 우리가 외국 나갈 때 올 때 얼마죠? 40만 원? 40만 원까지는 뭐 괜찮은 것처럼 10번 나갔다 오면 10번 4,000불, 4만 불도 보따리 장사처럼 그렇게 해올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거래당 200달러까지는 면제하죠. 이러니까 뭐 코인 하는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죠. 지금.
그런데 법안을 발의한 루미스 의원은 미국 상원에서 가상자산 친화적인 인사로 꼽힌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의하면 그는 재산 공개 내역에서 비트코인을 약 한 10만 달러에서 25만 달러 정도에 갖고 있다. 코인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죠. 이 사람이 발의한 법안은 가상자산 업계의 의견을 많이 반영했지만 11월 달에 중간선거를 앞둔 미국 정치 상황상 의회에서 통과되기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다. 지금 미국이 파란 나라에서 빨간 나라로 완전히 공화당 쪽으로 지금 다 바뀌잖아요. 흑인, 히스패닉이 전부 공화당 쪽으로 바뀌잖아요. 좀 민주당 쟤네는 말은 좋은데 value가 없네. 어떤 무슨 가치를 같이 해야 되는데 저것들은 말로 하는 거랑 가치가 다르네. 지금 이래갖고 지금 바이든 대통령 고민하는 거 아니에요. 다만 업계는 해당 법인이 초당파적이라, 뭐 초당파적은 아니고 민주당 의원 하나, 공화당 의원 하나 이렇게 됐다는 것에서 이게 초석이 될 것으로 보인다. 크리스틴 스미스 블록체인 협회 전무이사는 해당 법인을 활용한다. 다양하죠. 워싱턴의 가상산업 발전의 주요 단계, 정말 중요한 단계예요. 그러면서 이제 코엔 워싱턴 리서치 그룹 애널리스트는 내년에 어느 정당이 상원을 장악하는지 관계없이 이 법안이 토론의 출발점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 그렇죠. 저기 지금 하원 공화당하고 이제 주로 반반이죠. 어디 상관없이 이 법안이 중요하다. 그래서 디테일한 건 변경될 수 있지만 이게 초당적인 노력이 있었다. 민주당하고 공화당 같이 했으니까요. 그래서 이걸 코인을 상품으로 가자. 근데 현재까지 이걸 이제 보게 되면 이제 미국에서 지금 이게 Finally a Cryptocurrency Framework 뭐냐, 지금 상품이냐 증권이냐. 이거 비트슈아라는 분이 뭐 설명을 열심히 잘 하시더라고요. 아마 이더리움은 증권 아니다. 이더리움은 증권 아니다. 대부분의 코인은 뭐 가장 중요한 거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상품이다. 상품. 지금 이렇게 보는 거고요. 이런 견해가 있는 거죠. 이거 증권 아니다. 비트코인이 채굴하니까 상품이죠. 이더리움도 전기를 써서 채굴하니까 상품이죠. 상품이죠. 아, 이건 상품이다. 파이코인도 뭐 상품일 수 있고. 그런데 지금 이게 지금 아주 논쟁이 벌어지고, 증권으로 되게 되면 미국 자산 백업이 확실히 있어야 되거든요. US 달러 테더를 쓰려면 보세요. 이게 지금 탈중앙화서 리플과 SEC 소송이 굉장히 지금 소송전이 치열하거든요. 그러면 2005월 그러니까 5월 달에 이제 뭐 조아라 기자가 한 거 보면 리플을 증권으로 인정? 이런 게 지금 계속 있는 거예요. 리플하고 미국 증권거래소 소송이 지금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서는 이게 중요한데요. 이게 증권일 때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는 돈을 기업에 투자해서 수익을 기대하고 제3의 노력으로 수익이 발생하면 오르고 내리고 하면 증권형 토큰으로 본다. 그러니까 공시 의무, 불공정 거래 금지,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다. 리플처럼 지금 루나처럼 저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리플 측 반대는 이게 해외 송금 굉장히 어렵잖아요. 근데 저도 뭐 이렇게 코빗에 있는 거 팔아서 이제 외국 거 살려면 리플을 사갖고 리플을 사서 보내서 팔아서 사고 하는데, 이게 은행들이 송금에서 겪는 문제점을 만들어지기 위한 코인이다. 이거는 XRP라나 IOU라는 차용증을 빠르고 저렴하게 자금을 구할 수 있는 것이다. 시가총액 약 40조 정도 된다. 그래서 그 회사의 그 코인의 업의 개념에 따라서 증권일 수도 있고 상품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어떻게 될지 좀 봐야 되는 거죠. 근데 이게 만약에 증권으로 가게 되면 대부분 코인들 다 상폐되는 거죠. 뭐 코스닥 대 기업들 초창기에 다 없어지고, 뭐 미국도 철도도 그렇고, 뭐 은행도 수백 개가 있다가 나중에 몇 개 남고, 다 역사적으로 화폐의 역사나 기업의 역사를 보면 그렇게 된다는 말이죠. 그러나 파이코인은 상품으로 가도 대박, 증권으로 가도 대박. 왜? 금융이 백업을 하고 있으니까. 악시아코인도 대박. 스위스 할아버지하고 싸우지만 않는다면 목표 가격 지금보다 6배 더 오르는 가격으로 뭐 한다는 소리가 있는데 뭐 좋다 이거죠. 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오케이, 그렇게 보는 거죠. 산업의 근간을 두고 있는 파일코인, 산업의 근간을 두고 있는 헬륨코인, 증권하고 똑같다라는 거죠. 실적에 따라서 춤을 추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파이네트워크는 이 게릴라들은 없어지고 기마군단이 들어온 거다. 이거는 이런 염려가 전혀 없다라는 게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고요. 그러면 증권이냐 증권이 아니냐에 대한 거는 이 사피엔스에 이제 나와 있어요. 뭐 여기 업비트에 나와 있는 13개 종목 위험하다. 여기 뭐 테더 붙은 거 다 위험한 거죠. 테더 붙은 거. 트론도 위험하다. 트론 뭐 올리기만 잘 오르더라고요. 일단 좀 보고요. 아무튼 증권이냐 코인이냐 사피엔스에서 제일 명확히 했는데, 오늘날 파리에서 시드니에 이르는 도시의 자동차, 트럭, 오토바이에는 슈타델의 사자, 남자 비슷한 아이콘이 붙어 있다. 유럽에서 가장 크고 오래된 자동차 회사인 프랑스의 푸조에서 만든 차들이 자동차의 후드에 붙어있는 장식품이다. 푸조는 슈타델에서 320km밖에 떨어지지 않은 발렌티니 마을의 조그만 가족기업으로 시작했다. 오늘날 이 기업은 세계 곳곳에서 20만 명을 고용하고 있으며 이들은 전혀 모른다. 그런데 그 낯선 사람들끼리 효율적으로 담합한 덕분에 2008년도 푸조는 150만 대가 넘는 자동차를 생산해 550억 유로의 수입을 올렸다. 엄청나죠? 60조, 70조 막 이렇게 보는 거죠. 푸조, SA, 상장회사잖아요. 푸조가 존재한다라고 할 때 이게 무슨 뜻이냐? 푸조 차들이 있지만 이게 회사가 아니다. 설사 세계에 있는 모든 푸조 차들을 다 때려 부숴서 폐차로 버려져서 고철로 팔린다고 해도 푸조라는 기업은 사라지지 않는다. 여전히 새로운 차를 생산하고 연례 실적 보고서를 발표할 것이다. 이 회사는 연례 실적 보고서를 발표할 것이다. 이 회사는 공장과 설비 전시장을 소유하고 있는 푸조 직원에는 정비공도 있고 회계사도 있고 비서를 고용하고 있지만 사람들을 다 합친다고 해서 푸조가 되는 것도 아니다. 혹은 재앙이 닥쳐서 푸조의 임직원 전원이 사망하고 조임날인과 중역 사무실이 모두 없어질 수 있겠지만 그때는 회사는 돈을 빌리고 직원을 고용하고 공장을 새로 짓고 기계 설비를 새로 구입할 수 있다. 푸조는 경영자와 주주가 있지만 경영자가 푸조도 아니고 주주가 푸조도 아니다. 경영자가 모두 해고되고 주식 다 팔아치워도 회사는 그대로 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푸조라는 회사가 불사신이나 불멸이라는 건 아니다. 만일 판사가 법인 해산 판결을 내리면 공장도 그대로 있고 노동자, 회계사, 경영자, 주주는 살아있더라도 푸조는 순식간에 사라질 것이다. 한마디로 푸조 SA는 물질 세계와 근본적인 관련이 없는 것으로 보인다. 이게 법인이죠. 법인 푸조는 우리들의 인간들의 집단적 상상력으로 만들어내는 환상이다. 이걸 법적인 허구라고 한다. 집단력 상상력으로 만들어내는 환상을 가지고 거래를 하는 것을 증권이라고 해요. 그래서 코인은 증권이에요. 근데 증권으로 따지면 너무나 여러 가지로 많은 피해자가 생기니까 이거 증권이 아니야, 상품이라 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본론인 개념을 보면 분명히 증권이에요. 사피엔스의 이 법인에 대한 설명을 하게 되면 지금 우리가 지금 물론 주식과는 다르죠. 이 코인을 산다고 해서 그 회사 주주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상품의 성격도 있고 증권의 성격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법적인 허구를 가지고 매매를 하기 때문에 저는 증권으로 봐요. 이것은 이 법적인 허구는 손으로 만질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가리킬 수도 없다. 물리적 실체가 아니다. 법적 실체이기 때문이다. 당신이나 나와 마찬가지로 이 푸조라는 회사는 그것이 운영되는 국가의 법에 의해서 제약된다. 그래서 지금 증권관리위원회 법으로 가는 것이냐, 상품선물관리위원회 법으로 가는 것이냐에 따라서 다 달라지는 거죠.
은행 계좌를 열고 자산을 소유할 수 있다. 세금 내고 소송의 대상이 되며 지금 리플 소송받고 루나도 마찬가지고 심지어 회사를 소유하거나 거기서 일하는 사람과 별개로 법인 자체를 기소할 수도 있다. 푸조는 유한책임회사라는 특별한 법적 허구의 산물이다. 이런 회사의 이면에 인류의 가장 독창적인 발명으로 꼽히는 개념. 상상력으로 만들어내는 환상을 갖고 사고 팔고 부자다, 제일 부자다, 제2 부자다, 주가가 떨어져 갖고 뭐 어떻게 됐다 이런 말이 이제 나오는 게 사피엔스의 인류 역사의 간략한 보고서죠. 판단하십시오. 파이코인은 증권일까 상품일까? 답부터 말씀드리면 증권이기도 하고 상품이기도 하고 증권으로 이 법으로 가자 그래도 대박이요. 저 법으로 가자 그래도 대박이요. 그렇게 됩니다. 뭐 일단 여기까지만 비유는 제가 또 한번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고 시간 여기까지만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요 실증적인 이제 코인의 예를 들으려고 그랬는데 그거는 뭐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